자, 캐스팅.
3kg 무늬. 오케이. 그래, 왔어.
왔어. 왔어. 사이즈 좋아.
자, 잠깐만.
히트. 히트.
아, 형이 말했지. 무조건 안으로 치라. 개파이로 계속 쳐야 돼. 야, 홍철 먼저 던져.
오케이. 홍철 형님 히트.
무조건 이것처럼 던져야 돼요. 따라온 거 있나 없나 확인하고.
뒤에 따, 뒤에 따라, 뒤에.
뒤에 따라와.
천천히 천천히 뭐 따라오.
뒤에, 오케이. 나 먹어볼게요.
뒤로 던져. 뒤로 앞으로 던지면 안 돼.
그렇지. 아, 이거 왔다, 왔다. 와, 크다 저거.
따라온다, 온다. 내 거 뭐냐?
던져야 돼.
내 거 먹어줘. 봤다, 봤다, 봤다. 어이짜. 그래요, 그래요. 여기다, 여기.
맞다, 옮길 거 맞다, 옮길 거. 옮길 거 맞다.
형님 아직
온다, 온다, 나한테 온다, 나한테 온다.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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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왔다,
오, 나이스. 시청자들 왔습니다.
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죄송합니다. 제가 먹었습니다.
아니.
한 팀 아니었습니까? 야, 이거 손맛 봐요.
야, 이게 크더라, 이게.
그래, 그게 다른 데 크더라. 그게 쑥놈인 것 같아.
이게 쑥놈이야.
맞네.
어디까지 찰나갔나요?
아, 잘해, 잘해.
오, 손맛 좀 봐라.
이렇게 잡는 거야.
예, 드래그을 좀 쪼고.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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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을 좀 쓸라 그냥. 히트!
저쪽에서도 히트. 잠깐만. 한심 해야 되는데.
시험들 왔습니다. 그래요? 팔이 아프다. 나 산란문이 잡으면서 팔 아픈 거 처음인데, 선장님. 오.
2kg 오버.
2kg 되겠는데?
잠깐만.
예.
왼쪽에 뜰 수 있어. 그렇게 해야 아니?
예.
세팅 안 해도 아니.
네.
예, 아직 안 떴어요. 와, 또 대가리가 크다요, 이거. 나브로? 나브로, 오케이. 와.
오, 2kg 오버.
오.
오버?
감사합니다, 사장님. 엉영이 형 미안해요.
와, 2kg 오버다 저거. Nice, nice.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아니, 나가 여기.
엉영이 형 제가 미안해요, 형님.
줘봐, 줘봐.
아니. 야, 저거 바로 홍채.
와, 2kg가 아니라.
오.
야.
야, 씨발, 나보다 더 크대요.
3kg 이거는 4kg.
오.
야, 3kg 넘어.
아, 진짜요?
야, 씨,
나 사진 여기 갔어.
사진기 아까 사장님.
여기. 야, 요거 나도 불고, 요거 완전 애기 됐다.
오. <laughs> 어, 홍철 형님 나이스.
못 살아. 들어봐.
자, 시암들 지금.
와, 이렇게 하고 알수 없네, 크기를.
자, 시암들 지금 아는 형님이 잡아갖고 제가 지금 주워 먹었습니다, 지금.
이거 시중에 니가 깨달래?
혼돈이 스바라시 사이즈네.
아, 들어봐. 사진 하나 찍자.
잠깐만요. 야야야, 나봐라, 야.
아, 찍어, 그걸 찍어야지.
심해가 이거. 야, 심해가 야. 와, good shot.
아.
이야.
오.
좋았어, 좋았어. 좀 더 내려.
오.
어.
야, 조금 더 각을 좀 더 세워봐봐.
자, 네가 좀 손을 내라.
아니, 요쪽 손을 내려야지.
세워도 되겠다, 이거는.
요쪽 손 올리고. 오케이. 자, 나 쳐다보고. 그래야 폼이 나오지. 오라이, 됐어. 저울 한번 다 알지 않잖아.
예,
이 심해가 이거.
심해가 이제 태클박스에 올려져 있어요.
이제 다 빼봐.
잠깐만요. 다리가 감았다, 이거.
와, 이거 물 아직 안 품었지, 이거.
예.
야, 니 저 카메라.
카메라.
들어봐.
잠깐만요.
2kg, 2kg 200. 안 된다.
2kg 200밖에 안 돼요?
2kg 300.
에이, 쬐깐하네.
여기를 잡아. 요거는 빼고.
예. 2kg 200이랍니다.
야, 그거 들어가다 끝나니.
그러니까 2kg 200,
Thank you. 왜? 2kg 300.
나보다 작아.
2kg 300, 2kg 300. 예, 홍철형님 거보다 작아.
들어가다 않는디, 안 큰디.
집이 끊어. 집이 끊어.
집이 끝.
100g.
1kg는 될까 모르겠는데.
예.
줘봐. 자, 사진 찍었나요?
예.
지금?
와.
이거
야,
딱 사람이 정상적인 딱
나이스.
응.
그거였어.
예, 오.
잘했어, 잘해.
예.
잘했어. 이거 금방 세 마리 뽑은가?
어, 안 잘라줘.
이걸 무네. 와, 크다, 무기.
그러니까요.
아니, 근데 왜 무게가 어떻게 안 나가지?
그러니까요,
어.
실망이라 그래, 승모.
왔어.
나이스!
히트! 원경 히트! 오, 블랙맨!
따라온 거 보고.
별로 안 커, 안 커, 안 커.
아.
오, good shot.
이씨. 어이씨.
또 옆에 혹시나 따라오나 봐.
와, 저번처럼 이게 지퍼 안에 안 들어가네요. <laughs> 축하드립니다. 제가 뜰게요.
아, 이거
드로퍼? 아니야, 형님.
남자는
안돼, 안돼. 뜰채, 뜰채. 드로퍼 하려다가 빠져요, 빠져.
예, 되겠다, 안 돼.
빠지면은.
요새 문어 닦으면 애지간하면 키로라.
축하드립니다. 예.
안 되겠다.
안돼, 안돼.
감사합니다.
가을 같은.
오, 굉장히 다행이다.
잠깐만.
아유, 축하드립니다, 불량맨.
자, 자, 자.
멘트 하실 말씀 없는지.
아유, 안녕하십니까.
멘트.
한 마리 있습니다.
지금 베이스 장원이신데 두 마리로.
오늘 다 잡았습니다. 히트.
히트. 자, 드디어 물고기 깡패 히트.
왔습니다.
사이즈가, 오, 힘도 쓸라간다.
역시, 꽝은 없다.
아, 높다.
나와 도와줬구만.
나이스, 나이스.
축하드립니다. 예. 한 마리 내 것이요.
내가 오지 말고. 히트!
못 가, 못 가. 자리 못 비키.
오, 야, 이거 따라온 거 잡았는지.
홍철 형님 히트.
나이스!
우와, 날라다녔다. 안 커, 안 커.